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다른 놈이 번다. 여러분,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를 들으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동차를 한 대도 소유하지 않은 회사가 세계 최대 택시 회사가 되었습니다. 부동산을 하나도 갖지 않은 회사가 세계 최대 숙박업체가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배달의 민족은 정작 배달을 하지 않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마치 곰이 재주는 넘는데 돈은 엉뚱한 사람이 가져가는 것 같죠? 바로 이것이 스마트폰이 등장하면서 자본주의의 본질까지 뒤흔든 플랫폼 자본주의의 충격적인 현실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모르게 이 거대한 시스템의 톱니바퀴가 되어 돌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이야기와 그 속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지에 대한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일부 플랫폼의 놀라운 수익 구조. 먼저 우버가 어떻게 자동차 한 대 없이 세계 최대 택시 회사가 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전통적인 택시 회사는 어떻게 운영될까요? 차량을 구입해야 하고 운전자를 고용해야 하고 차량 유지비를 부담해야 하고 각종 보험료도 지불해야 합니다. 엄청난 초기 투자와 운영비가 필요하죠. 그런데 우버는 뭘 했을까요? 그냥 앱만 만들었습니다. 차량은 운전자가 알아서 준비하고 기름값도 운전자가 내고 보험료도 운전자가 부담하고 심지어 차량 관리까지 운전자가 다 합니다. 우버는 그냥 중간에서 수수료만 받아가면 됩니다. 놀라운 숫자를 한번 보시죠. 우버의 시가총액은 약 백조 원입니다. 그런데 우버가 소유한 자동차는 영 대예요. 에어비앤비의 시가총액은 약 구십조 원인데 에어비앤비가 소유한 부동산은 영 개입니다. 이게 바로 플랫폼 자본주의의 마법 같은 수익 구조입니다. 생산수단은 개인이 부담하고 수익은 플랫폼이 가져가는 거죠. 이 부 구글 신의 탄생. 플랫폼 자본주의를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예가 바로 검색 엔진입니다. 여러분, 오늘 구글이나 네이버에 몇 번이나 검색하셨나요? 전 세계적으로 매일 팔십오억 번의 검색이 일어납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누가 만들까요? 구글이 직접 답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블로거들이 글을 쓰고 유튜버들이 영상을 만들고 위키피디아 편집자들이 정보를 정리하고 우리가 리뷰를 남깁니다. 바로 우리들이 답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런데 그 데이터로 돈을 버는 건 누굴까요? 구글입니다. 구글의 연간 광고 수익은 약 삼백조 원에 달합니다. 콘텐츠를 실제로 만드는 사람들이 받는 몫은 고작 몇 퍼센트에 불과해요. 구글은 전 세계의 방대한 정보를 장악하고 매일 쏟아지는 수십억 개의 질문 데이터를 축적합니다. 이 빅데이터는 곧 엄청난 돈으로 바뀔 수 있는 자원이 되죠. 정보가 거대해질수록 우리는 구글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구글을 새로운 시대의 구글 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삼 부 플랫폼 노동의 달콤한 거짓말. 이제 더욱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플랫폼 노동의 현실입니다. 배달의 민족은 배달하지 않습니다. 배달은 바로 우리가 하죠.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배달의 민족이라는 이름을 가진 회사가 정작 배달은 하지 않는다니 말입니다. 공유 플랫폼들은 부업으로 일하는 사람들을 독립사업자, 즉 사장님으로 대우한다고 말합니다.
축하합니다. 이제 사장님이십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이 사장님이라는 호칭에 마냥 좋아할 수는 없습니다. 독립사업자, 부업이라는 단어는 때로는 우리를 더 가난하게 만드는 근원이 될 수 있거든요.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시죠. 공유경제 플랫폼에서 실제로 공유되는 것은 건당, 분당, 시간당의 개념입니다. 플랫폼 기업은 우리를 사장님으로 대해주면서도 고용보험, 의료보험, 산재보험과 같은 모든 사회보장 비용을 우리에게 떠넘깁니다. 부업과 독립사업자의 장점이 뭐라고 했죠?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럴까요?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일정 시간 안에 정해진 양의 작업을 처리하지 못하거나 지정된 작업 시간에 응대하지 못하면 활동이 중단되기도 해요. 사실상 우리는 늘 대기 상태에 놓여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고용된 직원처럼 말이죠. 사부 별점이라는 감시체계. 더욱 놀라운 건 우리가 끊임없이 감시받는다는 사실입니다. 그 수단은 바로 이용 후기와 별점입니다. 우버의 경우를 보시죠. 별 다섯 개가 만점인데 사 점 육 점 이상을 유지해야만 계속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사 점 오 점이 되는 순간 퇴출당합니다. 결국 우버의 운전자들은 우버라는 회사가 직접 고용한 사람들과 다를 바 없어요. 하지만 회사가 고용한 사람들이라면 당연히 제공받아야 할 차량, 유지보수비, 각종 보험 등을 우버의 운전자들은 스스로 부담해야 합니다. 영국에서는 모한 노동 영 시간 고용이라는 계약이 일반화되어 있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고용 계약서에 회사가 고용된 사람에게 일을 제공할 의무가 없다고 명시하는 계약입니다. 계약을 해놓고도 일을 줄 의무가 없다니 정말 이상한 계약이죠? 회사는 노동자에게 일주일 전까지만 작업 스케줄을 통보하면 됩니다. 그 전까지 노동자는 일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전혀 알 수 없는 상태로 이십사 시간 대기해야 해서 대기조라고 불리기도 해요. 아르바이트보다 못한 근로조건 때문에 노예 계약서라고 불리기도 하며 심지어 필요할 때 언제든 활용하기 위해 계약서에 다른 곳에서 일할 수 없다는 조항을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브 플라스틱 인간의 시대. 플랫폼 자본은 우리를 잠시 쓰고 버리는 플라스틱처럼 대합니다. 공유경제를 표방하며 등장한 플랫폼 자본은 남는 시간을 활용하여 부업을 할 수 있다고 끊임없이 광고했습니다. 틈새 시간을 활용해서 용돈벌이 하세요. 이렇게 말이죠. 하지만 국내외 통계를 보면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플랫폼 노동 종사자 중 적게는 절반, 많게는 칠십오 퍼센트가 자신의 일을 부업이 아닌 생업으로 삼고 살아갑니다. 부업이 아니라 생업이에요. 생계를 위해 일을 하는 거라는 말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부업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보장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과연 플랫폼 자본은 더 많은 소득이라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우리에게 제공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별점이라는 감시 아래 매일 전쟁을 치르듯 살아가는 대기 노동자들을 아무런 보호, 장비 없이 현장으로 내모는 것은 아닐까요? 육 부 희망의 메시지와 해결책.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 시스템을 제대로 이해했다면 이를 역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선택입니다. 계속 플랫폼의 톱니바퀴로 살 것인지 아니면 이 게임의 룰을 이해하고 나만의 전략을 세울 것인지 말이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플랫폼을 발판으로 삼아서 자신만의 비즈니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우버 운전자로 시작해서 자신만의 운송업체를 만든 사람들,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시작해서 개인 브랜드를 구축한 사람들이 있어요. 핵심은 플랫폼을 의존의 대상이 아닌 활용의 도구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플랫폼이 제공하는 인프라를 이용하되 궁극적으로는 자신만의 고객 베이스와 직접적인 소통 채널을 만들어가는 거죠. 데이터의 주인이 되세요. 여러분이 만들어낸 가치를 여러분이 온전히 가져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래는 준비된 자의 것입니다. 플랫폼 자본주의 시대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시스템을 이해하고 현명하게 활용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어내거나. 더 이상 곰 역할은 그만하세요. 재주는 여러분이 넘고 돈도 여러분이 가져가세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생각을 들려주세요.